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 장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백팔 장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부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돌 위에 사네. 저 유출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고 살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복되고 귀한 날을 허락하심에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주셔서 살아갈 삶의 시간을 주시고 살아갈 삶의 터전을 허락하심 또한 감사드리며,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영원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그 사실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그 사실이 우리의 삶과 입술을 통해 매일의 풍성한 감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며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바라보며 모든 것이 믿음의 문제임을 기억하며 모든 것 안에서 주님 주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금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을 기념하는 날로 보내게 되어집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셔야, 오셔야만 했던 그 이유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께서 오셔서 이루시는 하나님과의 평안을 우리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진광전원교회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옵시며 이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바른 교회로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며 이 교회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장하시사 오늘 하루의 삶도 이끌어 가시고 친히 보호하여 주시며 지켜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렵고 힘든 성도들을 돌보아 주시고 또 믿음이 약한 분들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주님 보시는 그날 또 영광스러운 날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게 하시며 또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의 자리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욥기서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욥기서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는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욥기서는 의인이 당하는 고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람의 지혜와 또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내용들을 서로 오고 가는 답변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시적 장르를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세상으로 대변되는 욥의 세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는 결국 한 가지죠. 모든 것이 원인과 결과가 있고 그 원인과 결과의 원인은 사람의 행위에 달려있다. 결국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지, 죄를 짓지 않는다면 또한 고난에서 면할 수 있다라는 것이 세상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도 지혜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형상은 하나님의 어떤 외모, 뭐 눈, 코 이런 외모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성격, 성품, 성향 이런 것들에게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도 선을 행할 수 있고 또 지혜로울 수 있고 좋은 것을 추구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형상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와의 차이는, 사람과의 차이는 하나님께서 가지는 속성들, 하나님의 지혜, 거룩하심, 전능하심은 무한하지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십팔 장에 보면 욥, 욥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은이 나는 곳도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도 있고 철을 흙에서 캐내고 동은 들에서 녹여 얻는구나. 사람도 얼마든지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지혜를 추구할 수 있고 사람의 이성과 능력을 가지고도 세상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방식이죠. 자, 그러나 문제는 사람이 지혜를 가지고 있지만 그 지혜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욥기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지혜로울 수 있으나 그 지혜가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느냐. 은을 캐어내고 금을 캐어내고 돌에서 광석을 캐어낼 수 있지만 그 은과 금과 광석을 만드신 그 원래의 것은 어디 있는지는 사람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결국 지혜는 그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욥이 오늘 이십팔 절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유한한 한계가 있는 이 땅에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들, 오늘 피었다가 내일 질 들풀과 같은 것들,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들을 쫓지 않고 그 근원 되시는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쫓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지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또 그의, 그에게 향하는 것이 지혜와 명철이다라는 것을 오늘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한 원인을 부지런히 찾습니다. 그리고 원인만 찾는 것이 아니라 또 해결책도 부지런히 찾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에 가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에서 또 이 땅에서 주어지는 것들 다 부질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다 헛되구나. 내가 믿었던 사람들, 내가 가지고 있던 능력들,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그것에 근원되는 그것의 한계에 부딪힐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 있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장 지혜 있는 성도는요, 어떤 문제나 어려움뿐 아니라 늘 무릎 꿇는 성도가 가장 지혜로운 성도예요. 지혜의 근원 되시고 모든 것의 원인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 내게 이런 문제가 생겨났느냐? 여러분, 그것보다는 이 문제의 답을 가지고, 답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그 앞에 무릎 꿇는 것이, 그것이 바로 그 문제가 바라보는 그 문제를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고요, 못하실 능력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상, 우리의 삶 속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인정하느냐? 여러분, 그렇지 않죠. 결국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해보고 안 되면 그때 가서 하나님께 무릎 꿇는 그런 사람 되지 마시고, 모든 문제 앞에, 모든 상황 앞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특권이라는 것은 바로 지혜의 근원 되시고 모든 것의 원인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다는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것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지혜의 근원 되신 그분께 우리의 삶의 관계가 또 우리의 모든 것이 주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무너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가장 먼저 무릎 꿇는 것이, 가장 먼저 기도하는 것이 가장 먼저의 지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도움을 구하지 않으며 세상에서 어떤 지혜를 찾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운 한 해를 잘 준비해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